우리가 찾아온 쇼핑몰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여기서 주문하고 저쪽에서 받아놔.
이래가지고 이래 나오네. 이래 들어갖고 이래 나온다.
와, 우와, 쇼핑몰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와우, 소니 매장. 이게 뭐야? 어? 라인 타기 애들 연습장도 있고요. 어마어마합니다. 여기는 뽕뽕카도 있고요. 아이고, 우리 진서 여기 오면 잘 놀겠구만. 와, 신났다. 야, 얘 전부 푸드점. 피자. 맥도날드가 1, 2층으로 다 돼 있구만, 뭐.
전부 햄버거집도
KFC도 있고.
가격은 우리보다 조금 싼 것 같아.
오, 이제 쇼핑몰. 뭐, 이게 아이스 깨끼. 캔디. 아, 이쁘다. 우리나라에서도 있잖아. 와, 종류별로 이렇게 사는가 보다. 키로로. 게임한다. 와, 신났다. 바바바방. 바바바바바. 신났다.
사진 때 나는.
아. 오, 잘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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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한다. 오. 와, 재밌게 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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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왔다.
와우!
뭐고?
아이스크림 만든다니까. 이동식 이발소.
요 고정식이고.
오. 빨리 머리 깎.
이거는 국제적으로 딱딱딱.
뭐, 와, 진짜 멋지다. 딱 부스가 자그마하네.
영화관?
아, 영화관 맞겠다. 오.
요 표차가 올라가는
우와, 영화관이다. 자동 발매기 전부 다 있잖아, 밑에. 카페들도 멋져요. 책과 가방.
아니다. 왜냐면 자라가
자라 명품은 아니다.
그래, 돈 바꾸러 갔다가.
아, 그 반았다고?
예. 신발이.
이야, 맥카페, 아이스크림, 커피.
아, 뭐 먹을 것부터 시작해서 놀이, 쇼핑몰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와, 최대 85%까지 세일한다고나. 쇼핑몰이 아주 아르헨티나에서는 가장 큰 쇼핑몰.
아, 맥카페.
카페라고 커피하고 아이스크림만 파는데.
이야, 맥카페, 아이스크림, 커피. 등산용품이다, 등산용품.